안녕하세요, 지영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네스킨을 한번 먹어볼 건데요. 준비물 소개할게요. 자, 일단 네스킨이 필요하고요. 그냥 제티랑 비슷한 겁니다. 똑같은 맛이고요. 양이 더 많아요. 그리고 얘는 컵 준비해주시고 우유가 필요합니다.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. 이 네스킨을, 아니 우유 먼저 할까요? 네스킨을 먼저 합시다. 이거를 이렇게 해서 뜯어줍니다. 담아볼게요. 요 정도 하면 됩니다. 양이 많아가지고 전 요 정도만 할게요. 불이 지금 잘 안 켜져가지고 죄송하고요. 자, 이제 우유를 넣을게요. 우유를 넣고 하고요. 숟가락도 필요한 걸 몰랐네요. 숟가락으로 잘 섞어줄게요. 저번에 제가 초코우유 만들다가 실패했습니다. 잘 했긴 했는데 지금 맛이 제대로 맛이 맛있네요. 네요, 저 진하고 맛있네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제 네스킨 타먹기였습니다. 자, 지영TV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해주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세요. 그럼 안녕, 지영TV였습니다.